야, 누가 보면은 한국인 그룹 대 슈퍼카 그룹으로. 한국인들 화이팅! 야, 지티 쓰리 사이에 껴있는 에스 이천. 한국인 파워를 보여줘! 한국인들 let's go! 아, 야, 사 점 영 세대입니다. 오, 카이마레스 안쪽으로, 어, 안쪽으로. 포르쉐 사 점 영과 비엠더블유 사 점 영의 직발 대결. 오! 오, 오, 아파트 차쟁이들은 다 내 양옆으로 됐네. 헬멧을 던져. 어휴, 잘 가네. 안돼. Let's go. 안녕하십니까, 모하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하지입니다. 저는 오늘도 트랙에 왔습니다. 항상 같이 오는 한국분들, 또 그 독도 N분도 오셨고 또 재밌게 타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다들 좋은 기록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그리고 차도 그렇게 많이 없는, 생각보다는 없어요. 그래서 아주 재밌게 타볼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어마무시한 차들이 와서 한번 보러 가시죠, 여러분. Let's go. 이 트레일러에 차 두 대를 가져왔습니다. 이사육 M3 한 대와 어마무시한 지티 쓰리 컵카. 와, 아주 그냥 소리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보니까 문짝도 떼고 트레일러에 타고 내려야 돼서 문짝도 뗐다가 지금 다시 꼈나봐요. 민자 타이어. 우와, 어마무시합니다. 형 진짜 완전 레이스 카잖아, 레이스 car. 오. 이번에 글로벌 타임 어택에서 공도 주행이 가능한 street class에서 일 등, 압도적으로 일 등한 차량입니다. 일 분 사십구 초가 나온 차량이고 수프라입니다. 그래서 보스보스 레이싱이라고 뭐, 네, 제가 밑에 설명에 링크 달아놓긴 할 건데 엄청 빠른 차예요. 그래서 오, 한번 구경 가볼까요? 공도형인지 한번 볼까요? 아, 브렘보의 타이탄 휠에 저랑 똑같은 난캉 씨알에스 타이어가 껴져 있고 실내에 다 있습니다. 버킷 시트 있고, 오, 뭐 살벌합니다. 앞에도 한번 볼까요? 앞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 다 있네요. 이사육 M3, G바디, F바디, 그 다음에 E바디까지 다 있습니다. 아, 이거 예쁘네. 깔끔하다. 와, 차 상태 진짜 깔끔하다. 민트급이네. 역시나 이구이는 어디 트랙에 가나 미국 트랙에는 항상 있는 기본 차입니다.
You can email them, they'll get you whatever you need. Yeah, 'cause my buddy, uh,
저희는 차 지금 몇 대야? 엄청 많은 차를 가지고 garage 하나로 쓰고 그 안에 사람들이 다 있는데, 야, 포르쉐들은 한 대 하나씩 씁니다. 야, 심지어 비엠더블유도 저거 저, 저 garage 하나에 지금 아까 그 많은 비엠더블유들이 다 있었는데, 야, 역시 포르쉐는 다릅니다. 혹시 이 차 아시는 분 계시나요? 한국인으로서 레전드입니다 지금. 와, 근데 이 차가 정말 오랜만에 복귀를 하나요? 그냥 레전드의 차량입니다. 그냥 레전드의 차량. 이상 끝. <laughs> 정말 빠른 차, 빠른 드라이버. 제가 알기로 한동안 이 트랙에서 가장 빨랐던 차로 기록을 가지고 있었던 차로 알고 있어요. 물론 차량도 그렇겠지만 드라이버가. 우와, 이거 뭐야? 이런 차로 트랙을 타면 어, 퍼포먼트네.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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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여러분, 저런 차로 트랙 하면 어떤 느낌일까요? 어, 나는 어우, 차가 아까워서 못할 것 같아요. 물론 실력도 안 되지만, 저거의 퍼포먼스를 다 쓸 실력도 안 되지만, 어우, 어우, 어우. 야, 저기는 뭐 미아타를 두 대를 가져왔어요. 와, 저거는 엠비. 제 거 다음 거. 제일 못생겼지만 거의 뭐 스펙 미아타죠, 저런 거는. 제 미아타와는 컨셉이 완전 다른 차. 저거는 거의 뭐 레이스 카라고 볼 수 있죠. 야, 누가 보면은 한국인 그룹 대 슈퍼카 그룹으로. 한국인들 화이팅! 자, 한국인들만 지금 먼저 쫙 섰습니다. 이제 레드 그룹, 상위 그룹부터 시작하는데 같이 달리는 차들이 이런 차들입니다. 야, 컵카와 같이 달리는 에스 이천들. 한국인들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역시. 자, 모하지 전매특허 배기음 타임! 자, 컵카 갑니다, 컵카.
M들 화이팅! 콜벳 씨팔 이구이 오 지티포. 오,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에 나왔던 이떨입니다. 자, 이렇게 상해그룹이 출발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랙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웜업을 다 끝내고 출발하는 차들이 있을 겁니다. 아, 피비 노리겠다고 오늘 엄청 달립니다. 자, 한국 안 돼. 자, 갑시다. 한국인들 let's go. 아, 독도님 화이팅. 아, 소리들이 미쳤습니다. 와. 뚜루뚜루 뚜루뚜루 브레이크. 어, 어, 저 앞에 저 케이만 지티에스는 윤희, 윤희차인데? 어, 윤희차 맞네? 저 윤희는 그 틱톡이랑 인스타그램에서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입니다. 미아타로 경기도 나가고 에스 이천으로 경기도 나가고 하더라고요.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까워지고 있죠? 가까워집니다. 최근에 또 이 친구도 소프트를 해가지고 빠를 거예요. 윤희야, 얼른 가려. 브레이크. 오, 야야야, 브레이크 왜 이렇게 세게 해. <laughs> 포르쉐 사 점 영과 비엠더블유 사 점 영의 직발 대결. 조금씩 멀어지네요. 자, 붙어, 붙어, 붙어. 자, 브레이크. 이번에도 세게 할 거니까 왼쪽으로 <laughs> 살짝. 무서워. 자, 붙어보겠습니다. 가자! 자, 코너에서 좀 좁히자.
오! <laughs> 아, 무서워. 뒤에는 지금 지티포 알에스가 있어서 비켜주겠습니다. 복수해줘! 자, 유니야. 지금 너 계속 길막하고 있죠? 안 비켜주고 있어요. 야, 지티포 알에스 아주 바짝 붙어가지고 그냥, 야, 한번 붙어서 따라가 보죠. 따라갈 수 있을까? <laughs> 따라가 보자. 윤희야, 좀 비켜줘. 이제 한내 끝났잖아. 자존심 대결인가? 야, 사 점 영 세대입니다. 오, 카이만 알에스 안쪽으로, 어, 안쪽으로. 오, 제꼈어요, 제꼈어요. 오, late braking. 오, 카이만 알에스 나가나요? 오, 오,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주 재밌는 대결이었죠. 아, 힘들다, 뒤따라가기. 자, 이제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laughs> 트랙 오면 너무 재밌어요. 정말 이게 점점 겸손해지는 곳이 트랙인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밖에서 좋은 차를 몰았어도 여기 오면은 등급이 낮은 차도 내가 비켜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내 driving 실력도 늘리고 그럴 수 있는 거라서. 여러 가지 종류의 차가 있어요. 머스탱 지티도 있고 당연히 지티쓰리 있고. 오, 이건 뭐야? 제가 벤츠를 잘 몰라서 아시는 분 있으면은 알려주시고. 이거는 이제 씨파이브 콜벳. 깔끔하다. 페인트인가? 오, wrapping이네요. 오. 아, 엠투로 씨팔 한번 따보죠.
와, 말이 없어요.
가자 가자.
갈게요! 형님! 아, 이런 씨발, 진짜.
자, 콜벳 한번 따볼까요? 아, 오늘 피비 찍기, 피비 찍기 진짜 좋아요.
오, 되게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와, 와, 운전 진짜 많이 느셨다.
아, 속도 찍어야죠.
<laughs> 와!
좋다!
Nice! 폴벤 못 도망가죠? 딱 여기서 멈춰있죠? 딱 이 거리죠? 와, 정말 진짜 빠르다, 쟤.
저 뭐야? 어, 뭐야?
<laughs>
아이, 넝쿨 진짜. 오, 너무 큰 친구 같은데 지금.
앞에 있어요.
아이, 안돼, 내 차 다 기스나겠다. 어우, Thank you.
이제 조만간 저의 F바디 엠 투 컴페가 이제 제 차 뒷똥꼬 무늬를 아주 그냥 촥촥 짤 것 같은 이제 그날이 다가옵니다. <laughs> 저도 열심히 도망가야겠어요. 아, 실력 많이 느셨어. 따봉 따봉 따봉. 네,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track day를 마무리했습니다. 아무도 다친 사람 없고 다행히 아무런 문제 없이 다 집에 갈 수 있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들 재밌게 탔어요. 남가주 사시는 분들 중에 트랙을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면 택시타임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럼 지금까지 모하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엔 모하지? 안녕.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